안녕하세요. 닥터 김민경의 치마 속 이야기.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인데요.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소음순 수술을 하시고 난 다음에 우리가 이제 잘 아물기 위해서 사후 관리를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로는 수술하는 당일날 저희가 이제 약 처방을 도와드리죠. 어, 감염을 예방하는 목적, 그리고, 어, 염증도 가라앉히고 통증도 또 줄이기 위해서 진통소염제랑 같이 보통은 한 오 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 약 처방을 도와드리는데요. 그 드시는 동안에, 어, 하루 세끼 밥도 잘 챙겨 드시고, 어, 약도 빼먹지 말고 잘 드셔서 잘 아무신다면 이제 추가 처방은 필요가 없을 거예요. 통증은 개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처방해드린 약으로 약간 부족한 경우에는 이제 추가적으로 뭐 집에서 타이레놀이라든지 이런 거 더 드셔도 되고요. 피씨에이라 그래서, 어, 통증 조절 기구를, 어, 처치를 해드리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아이스 쿨링인데요. 소음순 쪽에, 음, 이렇게 있는 부위에 차갑게 이 압박을 하면서 아이스 쿨링을 잘 해주시면 부종도 훨씬 더 적어지고 통증도 이제 조금 더 적게 느껴지실 거고요. 혈관을 수축시켜서 이제 과도한 출혈 같은 것도 예방할 수 있으세요. 그래서 저희는 한 이틀 정도 꾸준하게 진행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차갑게 이제 찜질을 하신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, 어, 오히려 반대로 세 번째로는 좌욕 안내를 도와드려요. 이제 저희 병원에서는 좌욕을 굉장히 이제, 어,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, 어, 절개를 했는데 거기에 물이 닿아도 되나요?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어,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이제, 어, 회원분은 워낙 혈류량도 많고요. 우리 사실은 아기 낳고도, 어, 열두 시간 정도만 지나도 그 당일 좌욕을 시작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 소음순 쪽은 어쨌든 이제, 어, 소변이라든지 대변을 보는 이 요도랑 항문이 근접해 있기 때문에 상재균이 항상 많게 되는데, 이걸 좌욕을 통해서 위생적으로도 관리를 하시게 되고 혈액순환도 촉진시켜서 빠른 회복도 도와드리고 통증 완화에도 효과가 좋으세요.
네 번째로는, 어, 재생 레이저 처치를 저희 병원은 도와드려요. 그래서, 어, 따뜻한 마사지 하듯이 레이저를 통해서 수술 부위가 더 빨리 이제 아물게 되시고 콜라겐 합성도 도와드리면서 붓기도 더 빨리 빼는 효과가 있으세요. 다음으로는 다섯 번째로는 재생 연고랑 저희가 항생제 처-, 연고를 처방해 드리는데 그 연고를 우리 소음순 있는데 절개 부위 있죠. 여기에 어, 하루에 두세 번 정도 꾸준하게 잘 발라주시면 조직이 훨씬 더 부드러워지고 건조하거나 피딱지가 앉아서 떨어진다든지 그러면서 또 출혈이 될 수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을 다 예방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, 어, 마지막으로는, 어, 대부분은 알고 계시지만 또 많이 질문을 하십니다. 언제부터 술을 마실 수 있을까요? 네, 선생님, 저 언제부터 운동할 수 있을까요? 네, 어, 한 달 정도는 술, 담배는 조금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운동은 아주 이제 무리한 운동은 한 달 정도는 좀 삼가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. 어, 뭐 수영이라던가 간단한 필라테스나 우리가 이제 스트레칭이라던가 뭐 러닝머신 하시는 정도? 그런 거는 한 이 주만 지나도 가능하시게 돼요. 수술 부위가 교과서적으로 아무는 데는 부종이 빠지는데 삼 주, 그리고 모양이 잡히는데 한 삼 개월 정도 걸린다라고 돼 있지만, 뭐 저희 병원에서 보면 보통은 한 이 주 정도 지나시면 거의 모양이 잡히고 생활하시는데 특별한 이상 소견이 없어서 한 이 주 뒤에는 뭐 사우나라든지 수영이라든지 이제 성관계 다 가능하신 경우가 대부분이시고요. 아주 그런 걸 이제 조심스러워 하시는 경우는 한 사 주에서 육 주 정도 걸리기도 합니다. 우리가 이 소음순 수술을 하고 회복되는데, 음, 다들 뭐 일주일 정도 뭐 휴가를 내야 되나 이렇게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. 대부분은 한 하루에서 이틀 정도 충분히 휴식하시고 잘 관리하시면은 출퇴근하시는 정도는 가능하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그 소음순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이 소음순 수술은, 어, 재수술 없이 한 번에 깔끔하게 예쁘게 진행하시는 수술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오랜 고민 끝에 이제 산부인과를 많이 환자분들이 찾게 되시는데, 이게 충분히 수술 전에 의료진과 상담을 통해서 맞춤 수술을 진행하고, 수술 후에도 이 철저한 사후 관리를 통해서 소음순의 비대나 비대칭으로 고민하셨던 분들이 예쁘고, 어, 매력적인 소음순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기능적으로 잘 보존되고 또 매력적인 모양으로 잘 남으실 수 있게 저 김민경도 도와드리겠습니다. 닥터 김민경의 치마 속 이야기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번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, 김치.